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이시고 이제 하늘로 올리워 가십니다. 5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제자들을 떠나는 그 순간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을 하십니다. 창세기에 처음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축복으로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마지막 순간까지 축복으로 끝을 맺으시는 것입니다. 축복으로 시작해서 축복으로 끝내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며 우리 주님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축복의 사람이며 축복으로 시작해서 반드시 축복으로 마쳐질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축복으로 살고 생애가 끝날 때에 영원한 축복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하늘로 올려지십니다. 올려지셨다는 것은 수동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을 하늘로 올리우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도 하늘로 올리워져 주님의 얼굴을 볼 것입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주님의 축복을 갈망하며 축복 속에서 살며 축복 가운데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축복의 사람입니다. 우리를 통해 복이 흘러갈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를 사십시오. 주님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으로 시작해서 축복으로 끝낼 우리 모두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